우리 하나님을 사랑하시면 아멘 하십시다. 오늘도 충만한 은혜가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앞뒤좌우 한번 활짝 웃으시면서 한번 인사 나눕니다. 행복한 주일, 행복한 가을 되십시오. 어디 보자. 오늘이 몇 월 며칠이죠? 십일월 이십일. 다음 주면 십일월 이십칠일인가요? 벌써 한 해 끝을 바라보게 되고 생각하게 되고 한 해를 정리하고 마감하고 결산해야 되는 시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그 한 해 동안 우리가 들은 말씀이 얼마인가요? 그 한 해 동안 드린 예배는요, 드린 기도는요, 받은 은혜는 얼마입니까? 또 읽으신 성경은 많았지. 가히 셀 수 없을 만큼. 분명한 것은 지나온 날들 동안도 하나님 계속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말씀을 주셨다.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수 없는 은혜, 수 없는 기회 주셨다. 베푸셨다. 아멘. 묻습니다. 그 많은 예배를 드리신 여러분, 그 많은 기도를 드리시고 그 많은 은혜를 받으시고 그 많은 성경을 읽으신 여러분, 얼만큼 성장하셨습니까? 얼만큼 자라셨습니까? 얼만큼 크셨습니까? 얼만큼 넓어지시고 얼만큼 깊어지셨습니까? 변화는 되셨나요? 달라진 것은 있으신가요? 바뀌신 것은요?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한 해 동안 예수님은 얼마나 더 닮으셨나요?
더 닮아지긴 하셨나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리고 이 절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한번 따라하십니다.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시작. 예배하는 우리에게 늘 항상 오늘도 내일도 앞으로도 하나님이 항상 기대하시는 것, 진정으로 바라시는 것, 이거 아닙니까? 마음을 새롭게 하고 저와 여러분들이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것. 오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목적도 이유도 너 마음을 새롭게 하라. 너 새로운 삶을 살아가라. 할렐루야. 키가 작은 삭개오 궁금했습니다. 도대체 예수란 분이 누구신가, 어떤 분인가? 계신 곳으로 갑니다. 아뿔싸 이미 자기보다 발 빠른 이들로 인산인해. 도저히 비집고 들어갈 틈이, 까치발을 하고 목을 빼고 그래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하죠? 보니까 예수님께 곧 지나가시길 그 길에 나무가 있는 거예요. 옳지, 내가 이게 올라가서 기다려야지. 예상 적중. 예수님이 오셔서 있는 곳에 이르사 쳐다보시면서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오늘 내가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급히 내려와서는 예수님 아주 즐겁게 영접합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예수님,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움켜쥐는 삶을 살아, 그저 빼앗는 삶, 남을 속이는 삶을 살아온 거예요. 그렇게 해서 세리장까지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예수님 앞에 서고 보니까 이게 옳은 삶이 아니에요. 이게 천국 가는 삶이 아닙니다. 깨달은 삭개오, 그 즉시 그 자리에서 주님 보시옵소서, 내 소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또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배로 갚겠습니다. 어제처럼 살지 않겠다는 거예요. 어제와 좀 다른 삶을 살겠다는 거예요. 이제는 손을 펴는 삶을 살겠다는 거예요. 이제는 주는 삶, 베푸는 삶, 나누는 삶, 보화를 천국에 쌓는 삶을 살겠다는 거예요. 들으시고 예수님 말씀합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바쁜 시간 쪼개요 큐티를 하고요, 와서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고요, 말씀을 듣고요, 은혜를 받고요, 감동을 받고요, 주님을 만나고 기도합니다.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여기 삭개오처럼 뭔가 이렇게 달라짐이 있어야, 변화가 있어야, 새롭게 함이 있어야 이게 올바른 예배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이고 건강한 믿음 생활 아니겠습니까? 에스겔서 십팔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크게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죽을 자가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로부터 스스로 돌이키는 일, 그 일은 결국 어떻다는 말씀일까? 따라합니다. 내가 사는 길이다. 내가 사는 길이다. 어떤 길이라고요? 무엇이요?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로부터 스스로 돌이키는 일. 아멘. 그렇게 자신을 새롭게 한 삭개오를 향해서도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도다.
더 귀한 은혜, 더 큰 은혜, 더 놀라운 은혜, 더 엄청난 은혜가 삭개오에게 임했습니다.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내가 사는 길이다. 내가 사는 길이다. 할렐루야. 야곱의 아들들, 같은 형제, 한 아버지 섬기는 그들인데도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아니 마음에 안 든다고 밉다고 구덩이에 집어 던지고 죽이려고까지 급기야는 지나가는 상인에게 행인에게 팔아넘기고, 그리고 아버지한테 와서는 멀쩡히 살아있는 그 아들을 죽었다고, 짐승이 찢겼다고 속이고 거짓말하고. 특히나 삼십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면요, 그를 잡아서 어디에 던지니? 그를 잡아서 구덩이에 던지니. 그 구덩이는 빈 것이라. 그 속에 물이 없었도다. 그 다음에 뭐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들이 앉아 음식을 먹다가 이태원 압사사고로 숨진 이 젊은 이들이 얼마나 애걸복걸 살려달라고 계속 여기저기 문자 연락 그랬던 것처럼 이 요셉도 그 구덩이에 던져져서 그 형제들에게 제발 좀 살려달라고, 이러지 말라고 얼마나 애걸복걸했을까. 그런데도 저들은 앉아서 음식을 먹어요. 무정한 저들입니다. 악한 저들이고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자녀라 말하기에는 너무나 비인간적인 그런 그들 모습입니다. 형제를 구덩이에 던져놓고 울면서 살려달라고 애걸복걸해도 자기들끼리 앉아서 희낙낙 음식을 먹고 있다. 같은 성경 사십오 장에 보면요, 이런 얘기가 나와요. 요셉의 형들이 왔다고 하는 소문이 누구에게? 정말로 한 이십 년 만에 그 형제들을 보게 되는 거예요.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어떠했다? 기뻐했다. 십칠 절, 바로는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에게 명하기를 너희는 이렇게 하여 너희 양식을 싣고 가서 가나안 땅에 이르거든 너희 아버지와 너희 가족을 이끌고 내게로 오라. 내가 너에게 애굽에 어떤 땅을 주리니? 애굽 여러 땅이 있지만 내가 너에게 애굽의 좋은 땅을 줄 것이고 너희가 나라의 무엇을 아주 기름진 것으로 먹게 해줄 것이다. 이제 명령을 받았으니 이렇게 하라. 너희는 애굽 땅에서 무엇을 가져다가 수레까지 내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를 모셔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 절에 너희는 무엇을 아끼지 말아라. 거기서 쓰던 모든 물건들 이런 것들 아끼지 말고, 왜? 온 애굽 땅에 좋은 것을 다 너희 것이다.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이가 누구예요? 바로와 바로의 신하들이에요. 안 믿는 사람들입니다. 비그리스도인입니다. 아니, 안 믿는 그도, 신앙이 없는 그들도 좋은 일이 있으면 이렇게 같이 기뻐해 주고요. 아니, 그들에게 애굽 사람도 아닌데 제일 좋은 땅을 주고 가장 기름진 것을 먹게 하고 특별한 사람만 타는 수레까지 내어주는 거예요. 그런데 형제, 가족이요, 한 아버지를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들이요. 그런데도 그 형제들, 그런 그들을 하나님은요, 이런 저런 일들을 통해서 또 이런 저런 일들을 보내셔서 그들의 만지시고 다듬으시고 돌아보게 하시고 그들을 새롭게 지어 가십니다. 형제의 소중함을 깨닫게 하시고 내 맘에 들든 안 들든 잘하든 못하든 오늘의 이 만남은 하나님 주신 만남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는가 하면 서로 정말로 진실이 사랑하게 하고 섬기게 하고 귀하게 여기게 하고 서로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는 그들이 되도록 만들어 가십니다. 급기야 유다, 여기 이 아이 베냐민 대신에 내가 종이 되어 여기에 머물겠습니다. 그러니 제발 이 아이는 형제들과 함께 돌아가게 해 주십시오. 아버지에게 불행한 일이 닥치는 것을 내가 참아 볼 수 없습니다. 어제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이고 새 사람이 된 것이고, 그제서야 요셉 자신이 요셉임을 형들에게 밝히고요. 이 이야기를 하면서 새벽에 말씀드렸습니다. 참된 회개는 이렇게 삶의 변화를 동반한다. 달라짐이 없는 회개, 아무것도 변화가 없는 회개는 참 회개가 아니고 잘못된 회개다. 우리 하나님도 요셉처럼 참 회개하는 자에게 자기 자신을 나타내 보이시는 하나님이 되신다. 할렐루야. 그렇잖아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고 가서는 같은 죄를 또 반복해서 이게 참 회개입니까? 참 회개라고 할 수가 있나요? 아니잖아요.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했다면 다시는 그러지 말아야지. 설령 어제와 그때와 똑같은 상황이 주어지더라도 반복적인 죄 짓지 않고 반복적인 잘못 안 하고, 그래야 그렇게 완전히 돌이키고 돌아서고 끊어야 그것이 하나님이 바라시고 기대하시고 인정하시는, 나아가 새 은혜와 은혜를 입게 하는 참 회개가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사야 일 장 십일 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수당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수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그리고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크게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라. 보십시오. 무수한 제물을 드리고 무수한 예배를 드리고 무수한 기도를 드리고, 근데 삶은 여전합니다. 변화가 없습니다. 여전히 죄 가운데 살고 악을 행하고 교만하고 입술로는 주여 주여 하는데 여전히 삶의 주인은 자기 자신이요. 자기가 왕이고 자기가 하나님이고 자기 뜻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들을 행하고 하나님의 뜻과 무관한 삶을 살아가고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듣지 않고 귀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아니하고 보이러 오는 예배, 마당만 밟는 헛 예배가 된다는 거예요. 지난 한 동안도 무수한 예배, 무수한 기도, 무수한 은혜, 무수한 말씀 드리시고 받으시고 들어오신 여러분, 오늘 여러분 무엇이 새로워지셨습니까? 무엇이 달라지셨습니까? 무엇이 얼만큼 변화되셨습니까? 야곱의 아들은 아들들 열둘이지요. 그 중에 유다라고 하는 아들이 있는데 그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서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와 아주 가깝게 지내게 되는데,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고 하는 여인과 수아란 자의 딸을 만나서 결혼을 해요. 이게 아들을 낳는데 그 아들의 이름을 엘이라고 짓고요. 둘째를 낳아요. 오난이라고 이름을 짓고요. 셋째를 낳습니다. 셀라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장남 엘을 위해서 아내를 데려오는데 그 이름이 다말입니다. 누구라고요? 근데 유다의 장자 그 엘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함으로 하나님이 그를 죽이셨다 성경은 기록하고 있고요. 이게 동생 오난으로 하여금 그 형수에 들어가서 대를 이라고, 당시에는 그것이 관습이었고요. 그러나 이 오난이 씨를 주지 않아요. 여호와 보시기에 그것이 악하였고 그도 죽고 맙니다. 두 아들을 잃은 유다는요, 셋째를 잃을까봐 여기 내 아들 셀라가 자라기까지 기다리라 하고서 며느리 다말을 아버지 집으로 돌려보냅니다. 그러던 차에 또 유다의 아내가 죽어요. 애도의 기간이 끝납니다. 양털을 깎으러 딤나로 올라갑니다. 그가 거기서 한 길가에서 한 여인을 만나요. 얼굴을 가리고 있어서 창녀로 안 거예요. 말합니다. 청하건대 나로 네게 들어가게 하라. 후에 알고 보니까 그녀가 누구였어요? 며느리 다말이었어요. 창세기 삼십팔 장 이십칠 절, 해산할 때 보니 쌍태라. 이십팔 절, 해산할 때 손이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이는 먼저 나온 자라 하고 홍색 실을 가져다가 그 손에 메었더니, 이십구 절 그 손을 도로 들이며 그의 아우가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터뜨리고 나오느냐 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베레스라 불렀고, 그 다음 삼십 절 그의 형 곧 손에 홍색 실을 있는 자가 뒤에 나오니 그의 이름을 세라라 불렀더라. 한번 따라합니다. 베레스, 세라. 이들이 누군가요? 그 유다와 다말 사이에 태어난 자식들의 이름입니다. 세상에요, 시아버지와 며느리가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이런 부끄러운 일이, 이런 죄된 일이. 그런데요, 깜짝 놀랄 만한 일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 절 삼 절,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누구에게서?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레를 낳고 세라를 낳고.
누구의 족보예요? 다른 분의 족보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입니다. 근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지금 누구의 이름이 올라가 있어요? 누구의 이름이 등장하고 있습니까? 유다와 다말, 그리고 그 사이에서 태어난 베레스와 세라. 아니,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유다의, 그런 유다의 이름이 올라가다니, 그런 다말의 이름이 올라가다니, 둘 사이에 난 베레스와 세라의 이름이 올라가다니. 우리 자신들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오늘 우리는 의로워서, 깨끗해서, 죄가 없고 흠이 없어서, 자격이 있어서, 자격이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나, 그래서 내가 구원받았나, 그래서 내가 천국 백성이 되었나? 아니잖아요. 그들과 별반 다를 바가 없는 저와 여러분 아닙니까? 우리 역시 무자격했었고요, 허물과 죄로 영죽을 수밖에 없었던 존재들이었고요, 하나님의 나라 생명책에 올라가기에는 너무나도 부끄러운 이름이었고요, 아니 올라가서도 올라갈 수도 없는 이름들 아니었습니까? 에베소 이 장 사 절 오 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큰 사랑으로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그 다음 가로 안에 말씀 크게 읽어봅니다. 시작. 다시 한번요. 시작. 할렐루야. 어떻게 우리가 구원받았다고요? 은혜로, 오직 값없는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런 저와 여러분인데 내가 혹 뭔가 대단해서 혹은 어떤 자격이 돼서 구원받은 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오늘 무엇이 된 줄 그리 알고 있다면, 그래서 목에 힘을 주고 목을 뻣뻣이 하고 살아가고 있다면, 누구는 어떻고 누구는 어떻고 늘 형제를 함부로 판단하고 정죄하며 살아가고 있다면, 이것은 이래서 저것은 저래서 늘 불평 원망 이런 삶이 되고 있다면, 오늘 여러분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교회생활, 가정생활, 믿음생활, 신앙생활은 어떻게 하시고 계십니까?
오늘 보면 마지막 이십팔 절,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갖게 하옵소서. 삼손의 마지막 기도이고요, 최후의 기도이고요. 그리고 양손을 뻗어서 양쪽에는 기둥을 의지하여 끼어안고 무너뜨림으로 말미암아 자기도 죽고 그곳에 있던 블레셋 모든 방백들도 같이 죽습니다. 살았을 때 죽은 자보다 이때 죽인 자들이 더 많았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교회 여러분, 어느덧 벌써 한 해 끝자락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관심은요, 너 몇 번의 예배를 드렸느냐, 몇 번의 기도를 하였느냐, 성경 얼마큼 읽었느냐, 이것이 아닙니다. 읽은 후에, 예배 드린 후에, 말씀 들은 후에, 은혜 받은 후에, 주님 만난 이후에 일 년이라는 또 한 번의 시간과 기회, 너 얼마나 변화되었느냐, 너 얼마나 새로워졌느냐, 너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느냐, 이것을 보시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이제 우리 남은 날들, 남은 힘, 남은 기력 다른 데 쏟지 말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일, 그리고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나 자신을 새롭게 하는 일에 주력합시다. 사는 길, 은혜의 길, 하늘과 땅에 더욱 귀중히 여김받는 길이고 하나님 아버지의 간절한 바라심이십니다. 그럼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